예, 내려오다가 올라가시는 분들 만났어요. 예, 아, 인사, 예, 서로 하고, 예, 손 들어주고, 아, 참 좋네요. 예, 더워서 옷을 갈아입고 이제 또 내려가겠습니다. 어, 길이 좀 헷갈려요. 분명히 이쪽으로 왔는데 여기는 맞는데, 아, 제가 아까 지나왔나? 아, 헷갈리네요. 야, 가깝게 보입니다. 잠시만요. 일단 일단 발자국 있는 곳이 우선이겠죠. 이쪽으로 발자국 없어요. 어, 헷갈리네. 일단은 이쪽으로 발자국 있어요. 또 이쪽으로 발자국. 예, 이 길이 맞습니다. 이 길이 맞습니다. 저쪽으로 가면 안 됐었어요. 예, 발자국 있다고 저쪽 가면 안 돼. 예, 예. 저기 보입니다. 이제 저기 사람들이, 예, 저렇게 있어요. 아까 제가 왔던 길이고요. 예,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개가, 아니 구름이죠, 구름. 예, 구름이 또 깔리고 있습니다. 시야, 예, 시야가 또 확보가 안 되고 있네요. 예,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개가 이게 생기니까, 우와, 시야 안 보입니다. 시야. 여기로도 좀 내려가는 길이 있고요. 아까 티샵 쪽 길이 저쪽인데, 아, 티샵 들린다고 했는데 저쪽으로 가야 티샵인데, 일단 일단은 티샵 쪽으로 한번 좀 가보자. 아까 저쪽으로 안 와서 어, 저기를 잘 몰라요. 이쪽 방향이 티샵, 티샵 쪽 방향이거든요. 저 길 왔던 길로 가는 게 안전합니다. 괜히 올 때 안 왔던 길로 갔다가 아, 길 잊어먹으면 안 되니까. 열렸었는데, 야, 구름 때문에 너무 싫어. 이래서 예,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예. 아까 구름이 안 보였을 때, 예, 이쪽 방향에서 예, 티샵을 봤거든요. 저기 보일도 밑에 저 티샵이에요, 티샵. 자, 이쪽으로 있어요. 예. 이런 데로 가보겠습니다. 큰일 날 뻔했어. 이 사람들 말 듣고 오는 게 능사가 아니야. 와, 이 길이 헷갈려.
네, 헷갈려, 헷갈려. 아, 안전이 제일 우선이기 때문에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아, 헷갈리기. 감사합니다. 해가 떴어. 해가 뜨고 있어. 이게 어 위험합니다. No photo no guide 하지 마세요. <laughs> 어, 이거 장난 아니야. 이게 왜냐면 안개 때문에 시야가 안 보여서 길이 안 보여요. 어, 좀 전에 길을 못 찾았어. 위험해요, 위험해. 어, 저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이게 제가 왔던 곳이면 괜찮은데 저도 처음 오다 보니까 올라올 때랑 틀려요. 그래서 올라올 때랑 이 안개 때문에 그래요. 안개 때문에 구름이 시야를 다 가려버려요. 그래서 어, 감사하게 지금 해가 떴어. 해가 떠서 제가 길을 찾았어요 지금. 아까 해가 안 떠가지고 길이 안 보여요, 길이. 근데 지금 길이 보이기 시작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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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예, 왔던 분 아니면 처음 오시는 분들은 요거 감안하시고 예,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산을 많이 탔고 물론 이제 no photo no guide는 처음인데, 어휴, 이거 보세요, 보세요, 이거. 어, 이렇게 위험한 길이에요, 이게. 예, 혼자 오시는 거는 절대 예, 추천 안 하겠습니다. 네. 구름 걷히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정말 진짜 난감했어, 진짜. 와. 아, 감사합니다. 이제 보이기 시작해. 어. 아, 잠시만. 네, 현재 시각 아홉 시 오 분이고요. 와. 지금 구름이 또, 예, 앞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괜찮아요. 여기는 쭉 가면 되기 때문에. 아, 아, viewpoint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viewpoint에서 베이스 캠프는, 어, 휴식인데. 예, viewpoint부터 베이스 캠프는, 아, 이렇게 눈이 많이 오면 일단 원래 길이 안 보이고 발자국 따라가야 되는데, 중요한 건 안개가 구름, 이 구름이겠죠? 하여튼 안 보여, 안 보여. 그래서 위험합니다. 그래서 예, 일단 다행히 저는 여기서부터는 괜찮아요. 예, 빨리빨리, 예, 하지만 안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까 viewpoint입니다. 사람들이 안 오는 이유를 알았어. 예.
사람들이 그런 줄 알았어요. 여기는 사천이백 미터 viewpoint네요. 예. नमस्ते. 아, 네, 아까, 아까 tea shop 다시 왔습니다. 예. 아, 아, 아까 다시 온다 그랬는데 사장님 기억 못 하시는데, 예, 커피를 다시 아, 한잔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중간에 길이 안 보여가지고 위험할 뻔했어요.
चार हजार जति भयो।
아우.
मेरो
아,
सातवटा जति भयो कि।
아.
धेरै भयो त।
예, viewpoint까지는 괜찮은데, 예, 비치는 위험한 것 같아요. 비치는. 네. 아, 아까 그 집이, 아까 그 집이 그 사장님 집이 아니었어. 아, 그래서 아까 올라올 때 커피 이백 주셨는데 방금 이백오십 루피 받으시더라고요. 아까, 아까 tea shop이 거기 tea shop이 아니구나. 응. 제일 첫 번째 tea shop 사장님이시군요. 저 사장님이 밥 먹으러 저기 있어요. 문 닫아놨네. 시장에 어디 저로 갔지 내가. 신기하네. 네. 원래 왔던 tea shop이요. 어, 그 저기 아니었는데? 아, 여기 간다고 했어. 아침에 tea shop이 여기 아니야. 저쪽이었는데. 아, 길. 길 장난 아니야, 길. 어쨌든 이게 맞습니다. 아, 춥네요. 잠시만요. 예, 열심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어휴, 예. 올라올 때 이렇게 많이 계단 올라왔어요. 아, 계단이 내려가도, 내려가도, 예, 끝이 없는데, 아마 저기까지만 가면 거의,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예. 아, 점심을, 점심을, 어, 토스트랑 마살라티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도착하면, 아, 열한 시 조금 안 되시는데, 퍼스트 캠프까지 가야 되거든요. 근데 first camp up down이 심해서 시간이 좀 걸려. 아, 후, 아, 아, 우리 인생도 이렇게 내리막만 있는 게 아니라 오르막도 있고 내리막도 있고, 아, 힘듭니다. 힘들어. 어찌겠습니까? 아, 가야지 뭐. 가야죠. 힘들어. 네, 이제 거의 다 왔어. 예, 저기 lodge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예.
아, 이제 여기라도 안개가 없어서 다행이에요. 구름이 없어서 다행이에요. 아, 로지 찾는 것도 힘들어요. 이게 시야가, 예, 시야가 오 미터도 안 되기 때문에 어디가 어딘지 몰라요. <laughs> 어제, 어제 나오는데도 헤매고 다시 로지 들어갔는데도 헤매고. 야, 감사하게 지금 로지 잘 보입니다. 잘 보여. 아, 이제는 로지 안 헤맵니다. 어제 너무 많이 헤매가지고. 야, 야, 좋아. 오케이. 야, 여기만, 여기만이라도, 예, 잘 보이는 게 어디야. 예, 좋습니다. 오케이.
पुस्यो भन्दै उतापट्टिको ए के अरे ऊ के अरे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예,
हिमचुले हुन्छ। अँ एउटा ठुलो त्यो
गङ्गापूर्ण।
빵 시켰어. 빵.
ठुलो त्यो के अरे अँ
빵이랑 마샬라티.
गङ्गा।
예.
गङ्गापूर्ण। अनि त्यो र त्यो दुइटा अलिकति एकछिन चाहिँ यो देखिने छोपिने भयो।
예, 빨리 먹고,
अँ हस् ल, गर्छु जानुहोस् है।
빨리 먹고 퍼스트 캠프 가야지. 아,
हँ?
맛있어.
कालीबुढोको
Good.
तिमी त्यहीँ थिए हिजो बेलुका भेना, हाम्रो भेना।
खैनमा ल्याउनु भन्दै माथि गएर
के के भएर माथि
खै त हाम्रो गेस्टको पावर ब्याङ्क पठाएछ।
माथि।
कहाँ छ?
빨리 가요.